Yo, come on 꾸깡! 안녕하세요, 꾸깡입니다. 7배로 오늘 무한의 모드 레벨 1000 기념으로 무한의 모드 최신 웨이브, 최고기록 웨이브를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시크릿 유닛들 그리고 이국적인 등급의 유닛들을 좀 갖고 왔고요. 초방은 일단 지금 몇 대 맞아야 됩니다. 몇 대 맞고서 바로 제일 싼 거 진주를 설치를 좀 해볼게요. 자, 잠깐만, 초방이 안 되나? 오, 안 돼. 잠깐만, 초방 안 되는데 이거? 자, 7배라서 그런가? 잠시만요. 안 됩니다. <laughs> 자, 초방이 안 되는데? 자, 너무 비싸가지고, 그렇다고 해서 이게 초방 유닛을 하나 갖고 오면은 최신 웨이브 도전 격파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시크릿 이상으로만 챙겨왔거든요. 자, 최대 웨이브 제가 예전에 몇 가지 갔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, 아, 안 되네. 아, 잠깐만. 오, 잠깐만, 잠깐만. 될 듯한데? 와, 한 300원 부족해, 300원. 자, 1배로, 2배로 해서 가져가 볼까? 자, 너무 빠른, 이게 돈 차는 속도랑 유닛 속도랑 좀 비례하지 않아가지고 혹시나 비례하지 않을까봐 한번 2배로 한번 가볼게요. 유닛 속도가 너무 빠를 수도 있으니까. 아, 진짜 아쉽게 안 되네. 아, 부족합니다. 아, 300원이 부족해요. 2950원까지 되는데, 아, 비례하네요. 몬스터 속도랑 돈 차는 속도랑 비례해요. 자, 오, 아니, 아, 잠깐만. 방금 됐어요. 오케이. 이 체력이 몇이 남는 거는 상관없거든요. 네, 몇이 남는 건 상관없기 때문에. 오, 근데 제가 7배 할 땐 안 됐던 것 같은데. 자, 여기다가 그러면은 관통 하나 놔야겠다. 이거 황소벌레. 여기다 황소벌레 놓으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됐어, 됐어. 오케이, 오케이. 1배, 1배. 자, 될 것 같은데? 자, 제발, 제발. 자, 여기서 생기면 바로 설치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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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오. 아! 아, 이번엔 안 됐어. 아, 이게 보니까 이 약간 7배 하면은 약간 손해보는 게 있네요, 돈이. 예. 한 몇 초 뒤에 한 1, 2초 좀 손해보는 것 같아요. 아까 2배로 했을 때는 3250원 됐죠, 분명히. 아, 약간 손해보는 게 있네. 그러면은 이게 약간 손해보는 게 있어서. 오케이. 분명히 됐거든요. 3250원. 자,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좀만, 좀만. 자, 한 마리당 50 깎여요, 체력. 제발. 하나, 둘, 셋. 아, 안되네. 잠깐만, 처음부터 1배로 갈게요. 1배로. 1배로 가면 될 것 같아. 자, 왔습니다. 왔습니다. 1배로 해서 지금 2950원 왔고요. 자, 설치됩니다. 진짜 1초 차이로 될 거예요. 1초 차이로. 제발. 안 돼? 됐다. 됐죠? 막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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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<laughs> 와, 됐습니다. 됐습니다. 야, 자, 됐어요. 진짜. 아, 이게 1배랑 속도 1배랑 7배랑 했을 때 약간 돈 차는 속도가 한 진짜 1초도 안 될 것 같은데 1초 정도 차이가 있어요. 유의미한 수치는 아닌데 실제로 게임할 때, 근데 이 무한의 모드는 이 시크릿 하나 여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차이가 있어요. 근데 물론 나중에 보스가 체력이 높아졌을 때 웨이브 하나를 더 깨냐 못 깨냐 그 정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최고로 좋은 유닛들만 지금 갖고 와서 플레이를 했고요. 이 체력이 사실 100이나 5나 별 차이는 없습니다. 왜냐면 보스 한 명 지나가면 그냥 끝날 수가 있거든요. 아닌가? 한 명이나 아니면 웨이브 몇 개 더 깨느냐 그 정도 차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체력 이거 100이 아니어도 상관없고요. 일단은 시크릿 유닛 최고로 높게 해서 좋게 해서 가져가는 게 제일 중요했고, 자, 이제 멘티스 깔아줄게요. 야, 됐다. 자, 됐고요. 일단은 황소벌레 여기다가 다시 설치해 줄게요. 자, 일찍 이 관통이기 때문에 관통에다가 이제 동상이 있어요. 프로스트바이트라고. 그래서 황소벌레 여기 일직선 제일 최적의 자리 갖고 왔고, 그리고 관통 또 여기다가 최적의 자리 일직선으로 쭉 공격하라고 갖고 왔고요. 그리고 진주, 진짜 범위가 워낙 넓어가지고 사실 어디다 설치해도 상관없지만 여기다 설치하고, 자, 진주가 진짜 범위가 넓다. 86이네요. 자, 미믹밥을 한 요 정도 설치하겠습니다. 자, 7배 달려볼게요. 자, 미믹밥 여기 설치하고, 라르그가 좀 작구나, 범위가. 지금 바다곰 넣은 대신 데미지는 세졌지만 범위가 굉장히 작고요. 잠깐만, 설치가 애매한데? 오케이, 여기다가 설치해주고 진주 여기다. 오케이, 됐어. 자, 와, 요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로 가겠습니다.
오케이, 됐어. 그리고 됐어. 지금 스킬 쓸 수 있는 게 두 개 있거든요. 그래서 보스 잡을 때 잘 쓰면 되고요. 지금 제가 가져올 수 있는 유닛들로 최정예 부대로 갖고 왔습니다. 자, 7배니까 속도 진행 엄청 빠를 거고요. 휴, 좋아 좋아. 와, 체력 5 남기고 겨우. 이게 좀 중요합니다. 체력 5 남기는 게, 아니 체력, 아니 시크릿 하나 더 갖고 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갖고 왔고요. 왜냐면 나중에는 시크릿 아니면은 별로 데미지를 못 넣어서 그렇게 중요하다는 걸 못 느끼기 때문에 이 보스를 잡느냐 못 잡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웨이브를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좀 갖고 왔고요. 자, 그리고 초방을 못해서 뭐 체력을 깎인 것보다는 이 시크릿을 갖고 와서 좀 더 보스 잡는 게 수월한 게 더 나을 것 같아서, 예, 이렇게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가자. 7배 마음에 들어요. 10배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나중에 나올 것 같은데 10배도 좀 플레이 하면 진짜 빠를 것 같고요. 이제 근데 모바일로 하면은 렉이 걸려서 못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. 모바일로는. 자, 업그레이드 했고요. 오케이, 진주. 와, 진주도 데미지가 진짜 셉니다. 광역은 아니지만 거의 광역 느낌 날 수 있게 0.3 속도, 범위 엄청 넓고요. 와우. 자, 딜러, 이제 황소벌레는 딜러까지는 아니어도 프로스트바이드 동상에다가 관통으로 여기서 딜러 역할을 해주고요. 진정한 딜러는 이 게리죠. 원시 게리. 데미지가 제일 높아요. 우리 라르그는 이제 해왕성에다가 광역으로 약간 보조 느낌으로 갖고 왔습니다. 그래도 데미지가 좀 세죠. 범위는 좀 작아도 약간의 딜 공격력 딜러도 되면서 광역으로 많은 유닛들을 잡을 수 있어요. 자, 가자. 동캐가 없어서 업그레이드가 좀 늦겠지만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가자. 최대 웨이브. 가자 가자. 일단 든든한 로봇 맨티스가 있어서 아주 든든합니다. 공격력 좋지, 공속 빠르지, 범위도 넓지. 좋아요. 광역 중에 제일 좋아해요. 제가 제일 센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진주, 최근에 나온 <laughs> 유닛 중 최대 웨이브 OP 유닛이라고, 최대 웨이브인지는 모르겠지만 운영자가 OP 유닛이라고 이제 출시한 진주입니다. 공속 0.2예요. 와우.
아마 최대 웨이브니까 OP라고 했겠죠. 자, OP는 이제 overpower 유닛으로 뭐 좀 강력한 그런 유닛을 뜻합니다. 좋아, 업그레이드를 게리부터 할까? 오케이, 게리하고 황소벌레하고 그 다음 미믹밥 라르그 가겠습니다. 아, 미믹밥도 있었지? 미믹밥, 아, 여기 있고, 여기 미믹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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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믹밥 사이드킥. 아, 사이드킥 아니구나. 아, vortex입니다. 좋아요. 자, 가자 가자. 오케이, 저는 이제 좀 밥을 먹으면서 좀 플레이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밥을 좀 준비하고 올게요. 좀 한 웨이브 한 300까지는 요 정도면 안전하게 갈 수 있어요. 튕기지만 않게 조심하면 돼요. 자, 어느새 240 웨이브를 돌파했고요. 레벨도 1005가 됐네요. 예, 돈은 25만. 업그레이드 이제 거의 다 할 수 있겠어요. 자, 아, 하고도 남네요. 자, 업그레이드 다 했고, 자, 생각해보니까 이 라르그나 미믹밥 이런 유닛들에게 사이드킥을 붙이는 것도 더 좋겠다는 생각이 지금 들어서 다음에 뭐 도전할 때는 사이드킥을 넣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일단은 시크릿 유닛 하나만 있어도 뭐 300 웨이브는 가볍게 넘기기 때문에 뭐 지금 뭐 그냥 전혀 긴장되는 거 없고요. 나중에 이제 보스 이제 진짜 센 유닛들이 나올 때 한 500 정도 될 땐가? 이제 그때부터 좀 보스 체력이 워낙 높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긴장을 하면서 이제 이거 이국적인 등급 스킬도 쓰면서 잘 해보도록 할게요. 게리 원시 핑핑이도 범위가 굉장히 넓네요. 102? 와, 범위가 되게 넓네. 아, 진주가 제일 넓고요. 그리고 43만. 야, 딜러도 엄청난 딜러고. 아, 자, 황소벌레 처음 나왔을 때 그래도 좋은 편이었는데 데미지 센 편인데, 물론 레벨이 좀 낮긴 하지만 다른 유닛들한테 비해서 많이 밀리네요. 광역보다도 낫네요. 다른 유닛 비하면. 미믹밥보다는 높구나. 이것도 이제 바다곰 넣었기 때문에 좀 센 거지. 역시 딜러라서 그래도 높은 편이에요. 자, 진주 21만. 아, 진주가 데미지가 진짜 세다. 약간 스플래시가 이 관통이랑 광역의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딜도 세고 그 광역 유형처럼 좀 전체적으로 좀 공격도 좀 하고, 스플래시니까 이 범위가 있잖아요. 여기 흰색 촥촥. 자, 일단 나오는 순간 쪽쪽쪽 잡고요. 야호, 좋아. 잘하고 있어. 이거를 좀 끌까요?
자, 나중에 지금 좀 키고 나중에 보스 이제 좀 잡을 때 그때 좀 끄고서 제대로 한번 집중해서 플레이 하겠습니다. 조금 이따가 봐요. 저는 지금 찌개 끓이고 있습니다. <laughs> 간장 계란밥에다가 찌개 끓여서 냠냠냠 하면서 좀 플레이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야오, 460 웨이브 돌파했습니다. 와, 근데 지금까지 와우, 여기까지 온 게 최대예요 진짜. 여기 이상을 지금 못 넘고 있습니다, 유닛들이. 아, 이제 마침 딱 이제 보스들, 약간 준보스 여기까지 왔는데요. 자, 이거 왜 무모 할 때는 딱 어디까지 유닛이 뚫을 수 있나 그거를 저는 보거든요. 이렇게 딱딱딱 이렇게 와가지고 딱 여기를 지나가는 순간 거의 이제 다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. 예, 이쪽이 제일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디디디디디디디 이때 못 잡으면은, 물론 이건 시크릿들이라서 전체 공격이 다 되지만 저렇게 안 닿는 부분이 있잖아요. 라르그나 좀 좁은 유닛들은. 그렇기 때문에 저기 구간을 지나면 거의 뭐 이제 끝났다고 보면 되고요. 유닛 배치를 좀 다시 해야겠는데, 잠깐만요. 자, 밍밍박 전체를 다 공격할 수 있는 유닛들은 놔두고 라르그만 좀 부족하거든요. 아, 라르그. 근데 라르그 이 정도가 제일, 제가 원보를 그래서 좀 안 좋아합니다. 원보나 좀 큰 유닛들은 배치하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여기다가 배치를 하면은 배치해도 좀 애매하죠. 자, 여기다 차라리 이게 나으려나? 네, 여기 일직선보다 여기 꼬불꼬불 이렇게 좀 지나가잖아요. 꺾어서 이게 나오니까 여기다 좀 배치하겠습니다. 최대한. 라르그가 진짜 이거 너무 좀 너무 커가지고 좀 실용성이 없어요. 그래서 막 가치도 많이 떨어졌죠. 안 쓰는 유닛? 좀 <laughs> 그런 유닛이 돼버렸어요. 여기가 나으려나? 아니다. 좀 밑이 나을 것 같아요, 저는. 네. 여기 약간 여기 꺾이는 구간이 좀 시간이 걸리니까 오케이, 요 정도로 해가지고 좀 마저 플레이하고, 500 웨이브 돌파했습니다. 자, 500 웨이브. 자, 지금 유닛이 여기까지밖에 못 오죠. 요 정도. 오케이. 따다다다. 아, 확실히 세졌다. 이 황소벌레 같은 게 좀 좋아요. 이 동상 걸리는 게 있어서, 동상 이 효과가 있어가지고 좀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보스 잡을 때. 오케이. 아, 여기까지 뚫렸다. 아, 제가 600을 갔는지 안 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목표 600이고 스킬이 있으니까 한 700 정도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말이죠. 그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. 자, 잘 잡고 있죠. 이 진주가 조그만데 아, <laughs> 진짜 세요. <laughs> 이 해왕성 붙이면은 진짜 좋겠어요. 해왕성 붙여서 사이드킥 넣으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이거 보어테스 붙여, 아니 바다곰 붙여도 범위랑 공속 좀 늘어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괜찮겠습니다. 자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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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 유닛 근처에 이렇게 약간 보라 색깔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게 동상 걸린 거예요. 위에 표시 보이죠? 여기 동상 표시. 와, 여기까지 왔다. 자, 여기까지 왔고요. 일단 이 일직선 구간이 황수벌레랑 이 원시핑핑이의 관통이 제일 효율적으로 공격을 할 수 있는 곳이라서 여기 뚫리면 좀 큰일 납니다. 여기 뚫리죠? 이렇게 지나갈 때 이제 관통 애들이 이쪽을 공격한단 말이에요. 그럼 이쪽에 좀 제대로 데미지를 못 줘가지고 여기서 진짜 웬만한 유닛들은 여기서 다 잡아야 돼요. 자, 가자. 자, 보스 나타나면 스킬 한번 써주고 스킬 연습. 스킬 연습. 자, 스킬 연습 한번 해줘야겠습니다. 자, 스킬 빵. 스킬 스킬 빵. 한 200, 300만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, 이 스킬이. 근데 이거 이국적인 스킬은 그 메가 히드라 카렌이 진짜 멋있는데 처음 나왔을 때 멋있었고 되게 좋았어요. 아, 근데 요새 거래로 히드라 카렌이 잘 안 구해져가지고 못 구하고 있습니다. 뭐 딱히 구하려는 건 아닌데요. 뭐 거래하다 보면 이렇게 구하게 되거든요. 제가 원하지 않았던 유닛들도. 근데 히드라 카렌이 물량이 없는지 잘 안 구해지더라고요. 자, 하나 정도는 갖고 있으면은 좋기 때문에 갖고 있을 생각이고요. 만약에 그냥 구해지게 되면 우연찮게. 지금은 던전 마스터랑 그 레드비어드 붉은 수염 crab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구하면 또 유닛이 없어요. 제가 지금 남는 유닛이 아기 진주 2개거든요. 그걸로 구하고 있어요. 던전 마스터나 붉은 수염 crab. 자, 오케이. 555. 600까지는 수월하게 가겠네요. 이 스킬까지 생겼기 때문에 스킬 발사. 발사. 오케이. 보스 나타날 때 스킬 잘 써줘야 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자, 눈 아프니까 좀 끄고요. 자, 보스 짝 써주고, 오케이. 스킬로 하나씩 잡아주는 거예요. 짠짠. 이거를 위치를 좀 바꿔야겠다. 좀 스킬을 좀 빨리빨리. 아니다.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. 땅. 아, 뚫렸다. 자, 뚫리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얘가 미믹밥이 일직선 공격 스킬인지 지금 모르겠거든요. 일직선이었던 것 같고, 미믹밥이. 자, 원시핑핑이가 스킬이 얘도 일직선이었나? 자, 쓰는 게 잘 안 보여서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. 자, 아무튼. 자, 집중해야겠습니다. 자, 집중, 집중. 자, 가자. 온다, 온다. 물려온다. 이 녀석들 몰려온다. 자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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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600은 충분히 가겠어요. 600은 충분히 가겠고. 자, 이제 문제는, 목표는 700입니다. 700 웨이브. 꾸깡 700 웨이브를 갈 수 있나? 자, 7배여도 근데 렉은 안 걸리네요. 크게. 자, 오케이. 한번 써주고. 좋아. 한번 써주고. 자, 보스 700만이죠. 자, 스킬 쓰면 짝 방금 쫙 깎였죠. 보스 잡을 때 유용합니다. 뚫렸다, 뚫렸다. 온다. 자, 스킬 쿨 타임 빨리빨리 돌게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게 그것도 계산하면서 써야 돼요. 잘. 아, 뚫렸다. 자, 오케이. 와, 거의 다 왔습니다. 지금 여기까지 뚫린 걸 봐서는 와, 700 웨이브는 못 가겠고 600은 갈 수 있겠어요. 이게 보스가 그리고 매번 센 보스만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약해졌다가 다시 세졌다가 조금 약해졌다가 다시 세졌다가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700만이죠. 아까 1400만 나왔었는데 조금 다릅니다. 이 강력함의 정도가. 오케이. 그리고 이 황소벌레 프로스트바이트가 좋은 게 뭐냐면 동상이 유닛 빠른 애들도 이렇게 한 곳으로 좀 모아집니다. 이렇게 좀 빠른 애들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느리게 해가지고 모아지는 것도 있기 때문에 좋고. 아, 뚫렸다. 아, 지금 일직선 뚫렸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이게 좀 위험한 거예요. 지금 일직선 뚫렸잖아요. 아, 여기 일직선으로 딱 공격해야 되는데 관통하는 애들이 그게 안 돼가지고 지금 이럴 때가 위험해요. 오케이. 자, 잡아.
이 관통 애들이 딜러인데 이 일직선으로 계속 공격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사선으로 공격하면 큰일 납니다. 이 길목으로 공격해야 되는데요. 오케이, 600 웨이브 돌파했고요. 자, 가자. 할 수 있어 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스킬 발사! Blast wave! Splash wave! Blast고 얘는 splash고 하니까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터지는 거 아닌가? 다 그 주위를 공격하는 거 아닌가? 아, 뚫렸다. 빨리. 와, 2000만이에요 보스 데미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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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킬 스킬 스킬. 아, 세다. 아, 이거 잘만 하면 700 도전 가능한가? 오케이. 좀 센 애 나오면 바로 이 스킬 써줘야겠다. 이게 보스 아니어도 체력이 높은 애들이 있거든요. 자, 보스 나오면 바로 스킬. 오케이. 오케이. 집중해, 집중해. 일직선, 일직선 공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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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직선 공격! 안 돼. 스킬, 스킬 cool time. 스킬. 아, 오케이. 썼어. 오케이, 오케이. 썼어. 오케이. 오, oh my god. 아, 뚫렸다. 와, 2400만이야, 데미지. 아니, 체력. 와, 근데 이게 스킬 때문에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오, 잠깐만. 속도 줄일까? 1배? 1배? 잠깐만. 아, 속도 위험하면 1배로 이렇게 줄여야겠어요. 근데 지금 충분히 깰 수 있고요. 오케이. 아따, 스릴 있네. 공격. 공격 스킬 써. 그냥 바로 바로 써. 빵야. 레벨 1010 1010 됐어요. 1200만. 와, 데미지 아니, 체력 한 3000만 나오면은 진짜 깨기 힘들겠다. 640 웨이브 돌파했고요. 700까지만 갔으면 좋겠다. 700. 깔끔하게 700에서 끝내자. 가자. 700 가능합니까? 와, 안 돼. 안 돼. 잠깐만, 5배. 잠깐만, 잠깐만. 2배, 2배.
잠깐 2배. 어허 어허 어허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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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케이, 됐어. 이 스킬이 중요해 진짜. 스킬이 중요하다. 스킬이 중요하다. 스킬이 중요하다. 제발. 자, 한 마리 놓치면 큰일 나는데. 마지막 희망. 아, 마지막 희망. 와, 잠깐만. 제발. 제발 스킬. 제발. 자, 안돼. 아, 얘 잡으면 좀 한 10웨이브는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한 마리 놓치면 끝입니다. 1000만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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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케이, 오케이. 꺾었다. 한 번만 더 꺾어서. 오, 14초, 13초, 제발. 10, 9, 8, 7, 6, 5, 4. 오케이, 됐다, 됐다. 스킬, 스킬. 오케이. 오케이, 제발. 아, 이야. 와, 겨우 지나갔고요. 와, 코앞에서 어떻게, 코앞에서 깼냐? 막냐? 와우. 자, 스킬이 진짜 중요합니다. 이국적인. 나중에 이국적인을 하나 더 데리고, 라르그 빼고 이국적인을 하나 더 데리고 오면은 괜찮겠어요. 히드라카렌이 나오려나? 자, 오케이, 656. 언제, 뭐야, 언제 이렇게 왔지? 금방 오죠 진짜. 그 보스 한 마리 잡고 나서 10, 20 웨이브는 더 갈 수 있어요. 오케이. 아, 잠깐만. 3500만? 그럼 말도 안 되지. 3500만원 또 뭐야. 잠깐만, 7배. 자, 스킬만 한번 써주고. 와, 659인데. 아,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700 웨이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땅. 오케이. 아, 안 되나 보다. 안 되나 보다. 안 되나 보다. 잠깐, 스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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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킬.
아, 근데 보스 체력이 너무 높아서 안 되겠어요. 제발. 와, 진짜 해왕성 특성 쫙쫙 다 붙이고 사이드킥 넣고 뭐 레벨업도 진짜 높이고 해야 700 깨겠는데요. 와, 자, 마무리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할 때가 온 것 같기도 합니다. 자, 갑니다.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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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아, 안 돼. 아, 얘만 없었으면 좀 깰 수 있었을 텐데. 얘가 너무 세네, 체력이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데미지 올라가는 거 봐요. 다다다다다다다다. 여러분, 인사드리겠습니다. 꾸깡 659에서 못 깼으니까 658까지 깬 거네. 스킬. 아, 이거 이럴 때가 아니지. 스킬 써야지, 스킬. 658 최고 기록 달성하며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안 돼. 발사. 아, 안 돼. 안 돼. 658.